네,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개인택시 슬슬 슬럼프가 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사람인지라 조금 이제 택시를 해보니 택시가 이런 세상이구나, 맛을 보고 2년 넘게 운행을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25년도 지난주 12일날 영상 올렸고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카카오T 매출 지난 9월달 그 미터기는 저는 엠메다기를 쓰는데 제가 쓰는 엠메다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지난달에 매출 누락 정보 오류가 있어서 다음 달에 보정신고가 한다고, 보정신고를 한다. 요 이야기를 카카오 디지티에 제가 전화를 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요거 이제 이야기 확인하기 전에 타이어 사진이 지금 요렇게 올라와 있는데 갑자기 비가 자주 오죠. 타이어를 제가 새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굉장히 저렴합니다. 69,000원입니다. K5인데. 자, 어떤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 싶냐면 지난달 매출이 제가 보시면은 여기 날짜가 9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인데 총 매닥이 찍혔는 게 추가 요금과 통행료 포함해서 570만 4,500원인데 매다 수입은 566만 3,700원인데 카카오에서 여기 보시면 10월 16일까지 485만 4천원. 그래서 제가 하루 정도 기다려 봤습니다. 수수료가 570만 원을 신고를 해야 되는데 566만 원을 신고를 해야 되는데 485만 원이니까 100만 원, 90만 원에 90만 원 조금 넘나? 대충 한 90만 원 차이 나는데 왜 이렇지? 그래서 이제 궁금해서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 엠메다기가 지난달에 며칠간 정보가 누락이 돼서 요거는 이번 달에 요 보낸 금액만큼 일단 수수료 정산을 하고 다음 달에 그 보정 신고를 한다. 이렇게 제가 확인 전화를 했습니다. 확인 전화를 확인을 했습니다. 자, 요거 <clears throat> 전달을 했고, 자, 됐죠. 예. 그래서 뭐 이번 달 정산은 보정신고가 다음 주라도 들어오면 제 570만 원 매출에 대한 거 요거 정산을 조금 일주일 정도 한번 더 기다려보고, 예, 진행을 다음 주에 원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거 잠깐 내리고, 다음 달 보정신고 한다. 예, 요런 내용이 그 대리운전 쪽에, 예, 요런 내용이 있어서, 자, 여기 허성무 TV라고 이제 제가 그 요즘 뭐 카카오 쪽에 제가 뭐 택시 쪽으로 조금 뉴스 검색을 많이 하다 보니 요게 알고리즘에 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여기 화면에 보시면 궁금하시면 여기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 지금 택시 시장이 제가 메모장을 하나 띄워놓고 할게요. 택시 시장이 대리운전 시장으로 언젠가는 한번 넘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구조 자체가. 그래서 지금 정신을 좀 바짝 차려야 된다. 왜냐하면 저는 뭐 택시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예. 자, 여기 제가 이렇게 놓고 얘를 조금 더 줄여야 되겠구나. 예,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됐네. 예. 자, 요거 보시면 지금 이게 대리운전 시장인데, 이거를 택시로 본다면 택시는 보험이 조합에서 보험을 받죠. 제가 자차 포함해서 지금 납부하는 금액이 249만 원입니다. 예, 무사고고, 지금 2년 동안 무사고고요. 이게 가스차입니다. 예, K5 기준이고, K5 기준입니다. 예, 여기에 제가 차를 바꾸려고, 예, 아이오닉 5로 제가 바꾸려고 저기 보험료를 물어보니 요 금액에 150만원 플러스입니다. 무사고인데 그러면 150 플러스면 보험료가 얼마예요? 400만원이 넘는다. 400만원이 넘는다. 이게 안 올라가네. 예. 자, 요렇게만 적어 놓을게요. 전기로 적어 놓을게요. 전기. 예, 전기. 예, 이 글자가 지금 커서 글자를 조금 줄여볼까? 글자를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크기를 48로 줄일까? 예. 예. 전기차 아이오닉 5 전기 택시. 예. 예. 전기 택시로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보험료가 여기서 최소 150만 원이 상승이 됩니다. 자차를 포함하면. 그래서 전기 택시로 넘어가려니 지금 전기료가 아파트에 충전을 해도 250원, 예, 250원에서 300원 사이는 지금 내야 되는데, 예전에 100원 미만 할 때는 굉장히 저거 했는데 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좀 고민을 해야 되는 단계라, 자차 보험까지 내면은, 예, 1년에 이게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다가 카카오 대리운전 이 구조를 보니 요 보험료는 지금 누가 내요? 기사가 내죠. 우리는 택시 기사, 우리 그 사업주가 내죠. 여기 보시면은 대리기사가 연간 보험료 평균 보험료가 144만 원을 내는데, 카카오 앱에서 주는 대리 운전을 하면 이거를 대리기사가 내지 않고 기업이 낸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 예, 이렇게 지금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이걸 보면 앞으로 이 조합에서 보험을 가입하고 만약에 택시 운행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카카오에서 대신 보험료를 납부를 해주겠다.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지만 이런 세상이 오지 않을까라고 한번 <laughs> 예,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상상입니다. 상상. 예. 네가 또 뭔데 뭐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예. 제가 예전에 하루에 20만 원 매출을 목표라고 정산을 할 때 올리니까 20만 원 올렸다고 자랑한다고. 야, 20만 원이 매출이 많은 겁니까? 참, 이게 경비 떼고 나면은 한 15만 원 정도 남을 건데 이게 많은 금액이에요. 예. 한 달에 예를 들어서 20일을 하면 순수입이 300밖에 안 돼요. 20일 하면 25일 정도 해야 그나마 한 350에서 370 정도 남는데 이게 많다고 막 자랑한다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래서 제가 아무튼 그 건별 보험료 이게 심상치 않다. 예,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게 대리운전이지만 택시 시장에도 이런 게 넘어올 수가 있다. 예, 이런 거를 한번 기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이렇게 언뜻 보니까 지금 대구 쪽은 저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운불련하고, 예, 대구로 요런 거 보시면은 지금 소비자가 유선콜 업체, 그리고 카카오 앱, 그리고 이제 유선콜 업체에서, 예, 넘쳐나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내용이냐, 소비자가 콜을 대리운전에게 띄워요. 예, 그러면 넘치는 대리운전은 이 카카오에서 소화하지 못하는 업체, 그거는 중개콜로 넘어간단 말이죠. 중개콜에서 유선콜 이용기사가 이걸 또 처리를 합니다. 카카오 안 하는. 그럼 이걸 구조상 봤을 때 택시로 본다면, 택시는 카카오에서 만약에 보험을 사고 났을 때 자기들 보험으로 해결을 해주겠다, 이런 게 만약에 나온다면 결국에는 시장 장악이 대리운전처럼 이렇게 바뀌는 게 아닌가. 예, 요거는 이제 상상입니다. 상상. 예, 상상 적어놓을게요. 상상. 예. 자, 요런 내용이 있어서 여기 들어가서 제가 유심히, 예, 꼼꼼히 읽어봤는데, 예, 카카오는 지금 보시면은 상승을 하고 있어요. 시장을 계속 이렇게 지금 900, 보이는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택시가 자율주행도 고민을 해야 되고, 앱 쪽에서도 고민을 해야 되고, 예, 뭐 여러 가지로, 예, 고민할 게 많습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요런 거 좀 알아봤고, 결국에는 카카오T 매출, 어디 갔냐? 9월 정보 오류로 다음 달에 보정 신고한다. 이번 달에 매출이 적더라도, 그러니까 수수료가 적게 신고를 하더라도 다음 달에 새로 신고를 한다고 하니 이런 거 알고 계시고, 최근에 뭐 전기 택시로 갈아타시는 분이 좀 많이 보이시는 것 같은데, 고민을 좀 잘 하셨으면 싶습니다. 뭐 바꾸신 분들은 어쩔 수 없고, 전기로 그 아이오닉 6 타시는 분에게 제가 물어보니 250원 한다고 하더라고요. 금액이 많이 올랐더라고 생각보다. 그 집밥이라 그러죠. 그 주택에 사시는 분 아니고는 지금 아파트나 이런 데서 충전을 하면은, 예, 충전료가 제가 알기로는 원래는 예전에 8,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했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올라가지고, 예, 250원 한다고 하니까 이게 만땅을 냈을 때 얘보다는 3배 정도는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자차 보험료가 1년에 또 150만 원 더 비싸고 이러면, 예, 이게 지금 차값이 한 1,000만 원 정도 비싸잖아요. 그죠? 가스차에 비해서. 가스차가 2,300, 부가세 저거 빼면 2,350이고 전기차가 한 3,000, 한 4, 500 하죠? 예, 3,000 한 500 정도 보고 있습니다. 예, 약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 이브이4인가? 걔가 3,300 정도, 2, 300 한다고 들었는데 금액이 약 한 900에서 1,000 차이 나니까, 예, 고민을 좀 해보고 전기차 갈아타는 거는, 예, 저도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 올리고, 예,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